자, 다음 한자는 차례번입니다. 우리가 순서 같은 거 할 때, 뭐 내 차례다, 뭐 자, 당신 차례입니다 할 때 차례번. 그래, 그 글자는 요 위에 요거, 요게 있겠습니다. 요것은 이제 분별할 변이라고 한답니다. 분별할 변. 그 다음 밑에 거는 또 밭전자가 있고, 그런데 여기서는 요거, 여기서는 이제 밭의 뜻으로 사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요 위에 것은 이제 짐승 발자국 모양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짐승 발자국이 이것이, 이것이 어떤 짐승 발자국인지 잘, 잘 분별해야 된다고 해서 요거, 요거는 이제 분별할 변. 그 다음 요 밑에 것도 이제 짐승 발자국 모양이었다고 합니다. 여기서는. 그래서 요것이, 그래서 여기서는 육식동물의 발자국 모양, 요것은 초식동물의 발자국 모양. 그래서 그런 짐승 발자국이 차례대로 이렇게 잘 살펴봐야 된다. 그런 나 있는, 나 있는 차례를 잘 살펴봐야 된다 해서 차례번, 또는 그런 순서를 이제 잘 살핀다 해서, 어, 차례번. 자, 그러면은 들어가는 말은 뭘까요? 그래, 들어가는 말은, 어, 뭐 어디에 삽니까? 몇 번지에 삽니까? 할 때 그래, 번지, 그래, 번지에도 들어가고, 또는 번호, 그래, 뭐 번호를 말해 보시오. 그래, 어, 몇 학년 몇 번 할 때 그래, 번호, 그래, 이름호, 그래서 번호에도 들어가고, 또는 이제 당번, 지금은 이제 내가 그 일을 해야 하는 그런 해당하는 그 차례에 속한다 할 때 당번이다. 지금 내 당번이다 할 때 당번. 그래, 마땅당 차례번. 근데 이제 내가 그 당번이 아니다. 지금은 요번, 지금은 내 당번이 아니다 할 때 비번 이렇게 쓴다 합니다. 그래, 안일비, 차례번, 비번. 그래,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비번, 아, 당번이 아님. 자, 순번, 순번도 있겠습니다. 차례로 오는, 그래, 그 순서 같은 거 순번. 순번대로 이 표를 받아가십시오 할 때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, 어, 불침번도 있겠습니다. 불침번, 불침번을 쓰다. 안일불, 그 다음에 잘침. 그래, 잘침. 음. 어, 불침번을 쓰다. 그래, 불침번 무슨 뜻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사진에서, 어, 밤에 자지 않고 경비를 서는 일 또는 그 사람, 불침번. 자, 그럼 차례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